안녕하세요, 김어진입니다. 이번에도 구독자님의 시계를 가져왔습니다. 시계를 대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시계 모델명은 K9Q12131. 시계를 구매하고 보면 여러가지 구매욕이 일어나게 돼요. 내가 가진 시계는 흰색 다이얼이기에 검정색 다이얼 시계도 갖고 싶고, 내가 가진 시계는 다 dressy한 시계이기 때문에 필드 워치나 스포티한 시계도 갖고 싶어지고, 물에 빠질 일이 없는데 괜히 물에 빠지면 어떡하나 걱정해서 다이버 워치에 눈이 가고, 아, 뭔가 로만 index는 너무 흔해. 뭔가 쨍한 기분을 주는 Arabian index의 시계는 뭐가 있을까? 여담이지만 아라비아 숫자의 시계는 은근히 적더라고요. 이런 여러 가지를 경험해 보시고 여러 시계를 구매를 하다가 시계 다이얼 사이즈에 민감해지기도 해요. 왜냐하면 보통 동양인의 손목은 둘레가 17cm인데 보통 손목이 굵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이상 41mm를 초과하면 시계인지 방패인지 구분이 안 가실 거예요. 40mm는 뭔가 딱 좋은 것 같지만 좀만 더 오밀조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면 보통 38mm 시계를 찾게 되실 텐데요. 작은 시계일수록 사실 가격이 좀 비싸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38mm의 이 보수적인 사이즈는 거의 동양인의 손목에 다 잘 어울릴 거예요. 오늘 가져온 시계는 작은 시계일수록 비싸긴 하나 쿼츠 시계에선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는 사이즈의 시계죠. 시계줄 또한 엄청난 레트로하면서 빈티지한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놀라운 건 매트해 보이는 다이얼이 참 매력적이네요. 실제로 착용해 보면 케이스 두께, 즉 높이가 낮아서 셔츠를 입었을 때에도 쏙 들어가는 귀엽고 얇은 사이즈예요. 저도 CK 시계를 하나 가지고 있어서 리뷰를 전에 했었는데요. 그 시계는 사실 그냥 이뻐서 산 시계였고 글라스가 미네랄인지 사파이어 크리스탈의 경도를 갖고 있는 유리였는지 아무것도 모르고 산 패션 시계였어요. 패션용으로는 참 적당히 블링 블링하고 이뻤는데요. 사실 오토매틱 시계 좋아하시는 분들도 쿼츠 시계 하나쯤 있으면 또 그 쿼츠만의 맛이 또 있더라고요. 이 시계 가격은 네이버 가격에서 25만 6천원입니다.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아 괜찮고요. 오늘의 결론은 패션 시계로서 나쁘지 않은 쿼츠 시계, 패션 시계 CK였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